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받으면 당신도 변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5절에서 18절입니다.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은 예민한 감광판과 같아서 하나님의 음성을 받으려면 그분이 발 앞에 앉아 조용히 기다리며 평온한 마음을 만들어야 합니다. 호수의 표면이 흔들거리면 호수에 비친 영상은 흔들리는 영상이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받고자 하면 조용한 시간을 만들어 흔들리지 않은 심령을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받을 때 우리는 새로운 존재로 변화를 받습니다. 야곱은 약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받은 후에 이스라엘로 변신하였고, 기드온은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말씀을 받고 용사가 되었으며, 엘리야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받고 사명을 회복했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이 놀라운 영광의 승리를 얻었으나 이세벨의 위협을 견디지 못하여 광야로 도망하여 죽기를 구하였습니다. 그는 천사가 주는 물과 떡을 먹고 호렙산에 이르러 크고 강한 바람을 만나고 지진을 만나고 불을 만났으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불이 지나간 후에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엘리야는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후에 새 힘을 얻고 새 사명으로 나아갔습니다. 성경에 있는 뿐만 아니라 기독교 역사의 흐름에 중대한 공헌을 한 믿음의 사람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세미한 음성을 받은 후에 변화를 받고 새 사람이 되어 새 일을 하였습니다. 윌리엄 캐리는 구둣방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 인도의 선교의 문을 열었고, 리빙스턴은 하나님의 음성을 받은 후에 아프리카 밀림지대의 선교사가 되어 구원의 복음을 전달하였습니다. 수천만의 성도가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받을 때에 변화를 받아 땅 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당신도 지금 조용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기다릴 때입니다. 당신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받으면 변화를 받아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하나님의 천사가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조용히 기다리는 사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시는 하나님. 조용히 무릎 꿇고 주님을 기다리오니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소서. 세상의 지혜를 따르는 나를 용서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새 사람으로 만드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신 하나님 앞에 조용히 무릎을 꿇고 기다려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받는다. 세상의 음성을 따르던 나를 회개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새 사람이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주를 경배하세. 주 같은 이가 어디 있을까? 주 앞에 찬양을 드리니 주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 기뻐하신 노래 불러서 그 이름 찬양하게 하소서. 내 주여 나를 인도하사 아버지 품에 살게 하시고 주 성령 내 인신 살피사 내 맘과 뜻을 주관하시고 주 성령 내 맘 열어주시사 참 평화 간직하게 하소서. 주 성령 나를 감화하사 새 노래 나의 맘에 솟으리. 참되고 간절한 기도로 다 주께 영광 돌려보내고 주 성령 내 맘 열어주시사 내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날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주 성령 날 항상 덮다니 이 선한 몸은 주의 것이며 주님의 은혜의 자임을 나 밝히 알게 하여 주소서.